안녕하십니까.
아, 오는가?
예.
듣기도 몰라요.
오늘 날씨가 좋아서 잘 마르겠네.
감 다 팔았어.
예, 우리는 뭐 다 파죠.
둥실 가면 없어.
이거 대봉. 뚜개 뭐 한두 나무 있지. 뭐 집에 먹을 거.
우린 감 따지 오늘. 감 딴데 점심은. 간 그것도 큰 일이다.
안술하지.
태양은 만 꽃감 깎으러 갔다며.
예.
그거 뭐냐 해마도 가서. 그것도가 술 한 잔 먹고 술었어.
술 먹는 것 같으면 뭐 먹는데. 아니, 원래 연세가 왜 되시오?
나?
예.
연세야 많지.
그래, 90 서이라요?
어.
대단합니다.
<laughs> 이렇게 오래 사는 사람 봤는가? 우리 엄마 아바이는 다 50에 다 죽던데 나는 그 밍을 나를 다 불어줬는가 보다.
떡게 농사 됐어.
우린 그런 건 아니.
옛날에 많이 하던.
예, 전엔 뭐 했지.
옛날엔 떡게를 얼마나 많이 해가지고 누가 까불고 했는데.
그렇게 그래. 내년에 우리 뭐 깨 심고 하면 깨 쩌고 또 떨어주고 하랍니까? 그러면 심고.
니네까지 사나?
<laughs> 아이고, 뭐, 내년에 뭐 그때까지 하면 뭐,
할마 했지.
삶아? 전에 매로 그래. 비고, 노베가에 비고 떨고 그걸 해야 되는데, 해줄 사람이 없어서 안 하지.
그래. 그만.
예?
자기 돈도 안 돼. 그렇게만 좀 해. 우리는 그렇게 서너 마리도 먹지가.